예, 오늘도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이 예배의 자리에 그리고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같이 하기를 빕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는 우리 성도의 구원에 관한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신다는 예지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미리 정하셨다는 예정과 그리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소명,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 칭의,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영화, 이러한 내용들입니다. 이것을 신학, 신학자들은 그 성도의 구원의 여정 오 단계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예지, 예정, 소명, 칭의, 영화. 좀 신학적인 용어들인데 사실 그게 이 로마서 여기에 분명히 나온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의 용어이기도 합니다. 어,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의 핵심 요소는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예, 살아있는 생명 있는 그런 신앙생활은 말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자세입니다. 그렇다면 말씀에 대해 우리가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와 사실로 믿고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입니다. 말씀의 깊은 뜻을 우리는 전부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인간의 머리와 이성으로 말씀의, 말씀을 분석해서 깨닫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머리와 이성으로 깨닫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한치 앞의 일을 모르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그것이 진리이고 그리고 사실이라는 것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고 말씀을 붙들고 어, 삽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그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참이고 살아있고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것 하나가 팩트입니다. 사실입니다. 법정에서 재판할 때, 다룰 때 결국 이 판사가 판단할 때 팩트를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팩트만큼, 사실만큼 무서운 것도 없습니다. 사실이라는 것은 우리의 개인의 주관적인 감정이나 기대나 소원, 그것과 상관없이 존재하는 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구원의, 성도의 구원의 여정 오 단계는 인간의 머리와 이성으로 이해되느냐 되지 않느냐에 상관없이 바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사실이고 진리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을 진리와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 속에 우리의 삶을 맡길 때 우리는 진정으로 살아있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성경에 나오는 몇 가지 사례를 통해서 이 문제를 좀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어느 날 회당에서 오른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사건이 나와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그다음에 마가복음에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삼복음서에서, 공관복음에서 다루고 있는 걸 보면 상당히 중요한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손이 말랐다는 거는 손이 말랐다는 거는 신경이 거기에 더 이상 흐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근육이 완전히 굳어져서 마비돼 가지고 완전히 오그라졌다는 것입니다. 오그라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손을 내밀라. 여러분, 이게 손이 말라 오그라져 있는데 말라 오그라진 사람에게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셔요. 이게 논리적으로 이렇게 쉽게 이해가 됩니까? 아니, 예수님이 먼저 좀 피도 좀 잘 통하게 하고 신경도 다시 흐르게 하고 근육도 풀어주신 다음에 손을 내밀라고 해야 이게 논리적으로 맞잖아요. 내가 풀 수 없으니까 지금 오그라져 있는데 오그라져 있는 사람 보고 손을 내밀라고 하시니까 논리적으로는 이게 맞지 않는 거예요, 이성적으로는. 그런데 이 손 마른 사람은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하신 내 손을 내밀라 하신 이 말씀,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 하신 말씀은. 그 말씀을 자기 이성과 논리적으로 분석하지 않았어요. 이리 재고 저리 재고 머리를 굴리며 판단하며 따지지 않았어요. 그 말씀 자체를 사실로, 팩트로, 그리고 진리로 받고 명령으로 순종한 거예요. 그리고 그냥 손을 내밀었어요. 내밀었더니 정말 손이 펴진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사실이고 진리인 것을 자기 팔이 펴진 걸 보고 비로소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성 어거스틴도 그랬고 안셀무스 이제 그 교부도 그랬는데, 우리가 이해되면 그때 믿겠다고 이렇게 하면 논리적으로는 맞아요. 이해되어야 믿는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위대한 그 어, 교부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우리가 믿, 믿, 어, 믿어야, 받아들여야 그 다음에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이 손, 손 마른 사람이 그걸 논리적으로 깨닫고 난, 논리적으로 이해되고 나서 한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을 팩트로, 사실로, 진실, 진리로 받고 그냥 순종한 거예요. 그랬더니 펴졌어요. 펴진 걸 보니 그분의 말씀이 진실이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말씀을 분, 우리가 받을 때 이성적인 논리로 분석하는 데 그친다면 어떤 지식적인 교훈이나 도덕적인 교훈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거기까지입니다. 거기에 그친다면 거기까지예요. 내 삶 가운데 말씀이 생생하게 살아 역사하는 생명을 경험하려면 이 손 마른 사람처럼 말씀을 사실로 진리로 받고 순종하고 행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같이 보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는 말씀, 베드로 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인데요. 베드로 사도는 수제자잖아요. 그래서 저 이제 기질적으로 굉장히 다혈질입니다. 기질적으로. 그래서 뭐든지 예수 말씀하시면 막 제일 앞장섰고 제일 먼저 해야 되고 제일 잘해야 되고 막 이런 거에 앞섰어요. 뭐 그런 그 열정을 우리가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열정만큼 그는 실수도 많았어요. 그래서 예수, 결정적인 순간 예수님이 잡혀 돌아가실 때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신 걸 보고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이 밀려왔을 거예요. 나중에 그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팩트로 사실로 진실, 진리로 받아들였을 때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깨달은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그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자, 이 말씀을 논리적으로, 이성의 논리적으로 분석해서, 아니 모든 염려를 누군가에게 맡기는 것이 논리적으로 가능한가? 네. 여러분 염려가 있고 저도 염려가 있고 다 염려가 있는데 염려를 누구한테 맡긴다고 해서 이게 해결, 이게 염려가 사라지는 문제입니까? 논리적으로 가능합니까? 그런 식으로 염려, 염려를 맡긴다고 염려가 사라지나라고 따지기 시작하면요, 그 따지는 자체가 또 다른 염려가 돼가지고 내 이 기왕에 있는 염려 보따리 하나 더 덧붙이는 거예요. 덧붙이는 거라고요. 염려를 맡긴다고 염려가 사라지나 라는 그 생각으로 밤새 잠도 못 자고 막 토끼 눈처럼 빨갛게 되고 문제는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어요. 베드로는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이 진리를 깨닫고 염려는 내가 붙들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주님께 맡겨야 되겠구나. 왜냐하면 그가 우리를 권고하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분이 맡기라고 하셨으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맡기라고 하셨으니까. 그 말씀을 팩트로, 진리로 받아들이고 믿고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한 가정주부가 잘 빠진 신형 밥솥을 샀어요. 요즘 밥솥이 잘 나오죠. 예. 옛날에 밥솥은 정말 오래 걸리기도 했고 밥도 잘 안 들고 막 그랬는데 요즘 밥솥은 빨리도 되고 그냥 꼬들꼬들 맛있게도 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new design으로 빠져서 샀어요. 근데 이 주부가 드라이브를 갖고 와가지고 이 밥솥을 하나하나 다 분해합니다. 분해해가지고 전부 그냥 다 뜯어, 뜯어버렸어요. 뜯어, 뜯어서 분해하고 나서 그걸 다 내부 회로며 전선 배선 장치, 이 조립 장치 이걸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고 분석하고 다 연구하고 다 이해한 다음에 아, 요렇게 전기가 통하고 요렇게 밥이 되고 이렇게 뜸이 들고 이렇게 그 열이 나는구나 깨닫고 나서 다시 다 조립, 일일이 조립한 뒤에 그 다음에 밥솥을 사용합니까? 그런 주부가 있습니까? 아마 그런 주부는 없을 겁니다. 대개 어떻습니까? 주부인 경우에 밥솥을 새로 사게 되면 아, 이게 디자인 잘 빠졌네, 와, 이게 멋지네 하고 쌀을 씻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딱 앉히고 조림 버튼 딱 누르고 거실에 앉아서 한 삼십 분 음악 듣다가 기다리면 뭐죠? 그 김 푹푹 나는 소리 나고 조금 더 기다리면 그 다음에 열으면 밥이 잘 되어 있어요. 이 주부가 전기밥솥에다가 밥을 안 치고 걱정이 돼가지고 이게 밥이 될까 안 될까 그 밥솥에 손을 얹고 주님 이 밥솥 밥이 잘 되게 해주셔서 막 통성기도를 하고 기다립니까? 아니죠. 그냥 버튼 누르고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 됩니다. 밥솥을 사실로 그대로 믿고 받아들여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밥솥도 그런데 전능하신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실로 진리로 믿고 받아들여 순종할 때 우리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그걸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말씀의 진짜 의미를 그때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 경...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한번 살펴보십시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미리 그 예정하셨다는 그 예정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소위 이제 예정론이라고 이렇게 신학자들은 부르는데요. 어쨌든 그 예정하시고 예지하시고 부르시고 어 이제 의롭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다는 이런 모든 것들이 이제 하나님의 그 우리를 미리 아시고 예정하셨다는 이, 이, 이 말씀인데, 이걸 인간의 이성과 논리로 분석하면 아니 그러면 누구는 예정, 누구는 택하시고 누구는 안 택하셔서 버림받고 이게 이게 너무 불공평하잖아.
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냉정하신 분이야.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미리 예정하셨고 우리를 미리 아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는 이, 이 말씀을 팩트로, 진리로 믿고 받아들이면 얼마나 이 말씀이 은혜가 되고 감사한지 모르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여러분에게 선택의 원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선택의 원리. 선택의 원리. 어, 한 남자가 신나게 차를 몰고 달리다가 그만 속도 위반으로 교통경찰에게 딱 걸렸어요. 속도 위반으로. 이 남자는 자기 이렇게 볼 때 자기보다 속도를 더 내가지고 막 더 빨리 지나가는 다른 차들을 보면서 자기만 적발된 것이 너무 억울한 거예요. 너무 억울해요. 그래서 경찰관에게 따지듯 말했습니다. 아니, 보면 좀 보세요. 나보다 빨리 달리는 차들도 많은데 왜 해필 나만 잡아요? 그렇게 이제 물었어요. 그러자 경찰이 피식 웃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 당신 낚시 해봤수? 그러자 물론 해봤죠? 네. 그러면 이 경찰이 태어나려고 그러면 선생은 낚시터에 있는 고기 몽땅 다 잡수? 선택의 원리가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 일상생활을 보면 전부 선택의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그 그로서리 장 보러 갈 때 요즘에 그냥 모든 게 물가가 올라가지고 한숨만 푹푹 나옵니다만은, 그로서리 장 보러 가실 때 과일이나 야채 살 때, 예, 그 뭐 귤 하나, 그 하나 그 뭐 한 몇십 센트 될, 되는가? 그런데 우리가 요리 보고 저리 보고 뒤집어 보고 만져보고 흔들어 보고 냄새 맡아보고 다 하잖아요. 우리도 그 몇십 센트 안 되는 그거 하나 고를 때 아주 그냥 피키하게, 응? 까칠하게 선택하면서 알아, 하나님이 수십억의 인류 가운데서 우리를 골고 골라 선택하셨다는데 뭐가 불만이냐는 거예요. 뭐가 불만이냐는 거예요. 또 한 남자가 이제 회사에서 여러 여직원 중에 한 여직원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데이트하다가 사랑에 빠졌어요. 사랑하게 됐어요. 그런데 다른 선택받지 못, 받지 못한 다른 여직원들이 우르르 몰려가가지고 당신 나쁜 사람이야. 어? 왜 저 여자만 사랑해? 우리 모두 다 사랑해줘야지. 이게 말이 됩니까? 그, 그, 그런 여자들은 정신병에 보여야 돼요. 예. 왜 나만, 왜 그 여자만 골라서 무슨 기준으로? 이 세상 모든 영역에는 선택의 원리가 적용되고 있어요.
또 열 명이 이제 물놀이를 하다가 급류에 휩쓸려 이제 죽어갑니다. 근데 수영 잘하는 어떤 사람이 너무 안타까운 게 그래서 팍 들어갔어요. 점프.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을 막 구해냈어요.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 구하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아시죠? 예. 정말 기진맥진할 노릇이죠. 그런데 지금 막 열, 열 명, 이제 아홉 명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시 막 안타까움으로 다시 점프해서 들어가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또 구해서 막 이제 자기가 이제 미칠 것 같아요. 너무 지쳐가지고. 그런데도 안타까우니까 다시 또 세 번째 들어가서 어렵게 어렵게 해서 세 번째 구했는데 이제는 벌써 멀리 떠내려가고 자기도 힘이 더 빠져서 더 이상 구할 수 없어요. 자, 이렇게 자기 목숨을 걸고 세 명이나 구한 이 사람은 칭찬받아야 합니까? 비난받아야 합니까? 칭찬받아야 되죠, 당연히. 그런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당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니, 무슨 기준으로 세 명만 구해? 무슨 기준으로? 건지려면 열 명 다 건지든지 아니면 다 내버려두든지 해야지. 불공평해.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물론 위에 열거한 이런 선택의 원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셨는가에 대한 완벽하고 적확한 그런 그 설명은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그, 그 선택하셨다는 신비하고 오묘한 이 진리는 감히 그런 이러한 예로 적확하게 또 적절하게 완벽하게 설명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선택의 원리가 적용되고 있다는 이해를 돕기에 비유로 예를 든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지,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는지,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어떻게 우리를 선택하셨는지 우리의 이성과 논리로는 이 압도적이고 오묘한 진리 앞에 우리는 설명할 길이 없어요. 사실은 설명, 신학자들은 이걸 여러 가지로 뭐 설명하고 설명하지만 결국 거기서 거기에요. 궁극적인 것은 정말 주님 앞에 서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의 은총 앞에 압도되어 감격하고 감사할 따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논리적으로 이해되고 난 뒤에 믿는 게 아니라 팩트로, 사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면 나에게 엄청난 은혜가 되고 감, 감사가 되고 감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해보면요, 똑같아요. 선택의 원리가 적용이 돼요. 전도를 해보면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막 정말 기도하면서 설득하면 아, 순수하게 따라와요. 교회도 나오고 나중에 예수를 구세주로 믿게 돼요. 아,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무리 설득하고 권면해도 쇠심줄보다 더 질긴 사람이 있어요. 안 믿어요. 안, 이 마음이 변하지 않아요. 평생을 기도하고 해도 요지부동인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소, 말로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 그 선택하시고 예정하신 그, 그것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저께 사순절 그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낸 토요 그 묵상 때 나눈 순전한 기독교를 쓴 그 씨에스 루이스, 어, 영국이 낳은 세계적인 석학이고 이제 작가고, 여러분 그 나니아 연대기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 아, 아동 소설, 이분이 쓴 거예요. 어, 대단한 분인데 이분도 원래는 쇠심줄 중에 쇠심줄이었어요. 처음부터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워낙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라 십 대, 이십 대 때는 하나님 뭐 그런 게 어디가 있어 이랬어요. 냉소적으로 비아냥됐던 사람이에요. 한번 설득해봐, 내가 예수 믿게 그랬던 사람이에요. 예수쟁이들 나 한번 설득해봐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불신자하고 대화를 하는데, 신자도 아니고 불신자하고 대화를 하는데 걸어가면서 자기 머리를 치고 가슴을 치는 압도되는 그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그것을 경험한 거예요. 그리고 그가 회심을 합니다. 서른세 살 때, 서른세 살 때, 느지막해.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우리를 선택하심은 너무나도 다양하고 측량할 길이 없어요. 어떤 이러한 방법으로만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다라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없는 정말 신묘막측한 그 길과 방법으로 부르시고 택하시고 하기 때문에 분명한 사실은 예수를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선택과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이 은혜 앞에, 이 진리 앞에 우리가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다 죄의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영원한 멸망입니다. 인간의 운명은 그냥 놔두면 다 멸망이에요. 영원한 지옥 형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멸망에서 건져 주신 거예요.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가 무엇입니까? 그것을 선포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태도가 무엇입니까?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고 광명을 얻던, 이렇게 찬양하고 감사해도 부족할 겁니다. 매일. 그런데 감사하긴커녕 또 논리가 막 발동이 돼가지고, 아니 주님 저 구원해 주신 건 고마운데 저 사람을 왜 그냥 놔둬요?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지금 그렇게 따질 계제입니까? 은혜 입은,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가 할 소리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왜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미리 정하시고 택하시고 부르셔서 구원하셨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다 모르는 거예요. 그 방법을 우리는 다 모르는 겁니다. 헤아리지 못해요. 하루살이 개미가 우리 사람의 생각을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의 생각을, 그분의 마음을, 그분의 사랑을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습니까? 왜 나를 택하셨는지, 어떻게 나를 택하셨는지. 그저 나를 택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내가 포함됐다는 그 감격하는 은혜, 갚을 길 없는 그 압도적인 사랑의 은혜, 이건 천번만 번 감사하고 고백하며 매일매일 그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이십이 년 전, 이천십 년에, 지금도 정말 너무 그때 장면이 뚜렷하기 때문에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전 세계 티비로 방영이 됐어요. 남미 칠레의 한 광산이 무너졌어요. 그래가지고 광산이 매몰되어 가지고 지하 칠백 미터 아래 서른세 명의 광부가 다 갇혀 있었어요. 그런데 무려 육십구 일 동안, 육십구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그런데 육십구 일 만에 극적으로 전원 다 생존해서 살아 구조가 되었어요. 그래서 전 세계로 그, 그날 생중계가 되었거든요. 막 교황도 기도하고 막 온 세계 지도자들 다 막 그 이 기도하고 막 그랬거든요. 정말 큰 감동을 줬어요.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나왔어요. 국적과 인종을 떠나 생명의 존엄과 살아있음의 감사함을 느끼는 순간이었어요. 구조내어, 구조되어 나온 광부들이나 그, 그들을 애타게 기다렸던 가족들이나 그들을 이제 구하였던 구조대원들 모두가 공통적으로 그때 막 한 말이 뭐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이었어요. 모두 다. 육십구 일 땅속에 갇혔다 살아나도 그런 감사와 감격이 있는데 영원히, 육십구 일이 아니라 영원히 타는 지옥불 멸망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무엇으로 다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이 압도적인 주님의 사랑의 은혜 앞에 논리로 머리로 따지지 마시고 팩트로 진리로 믿고 받아들여 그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생명으로 역사하는 경험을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의 관건은 이 말씀에 대한 태도에 달려 있어요. 말씀에 대한 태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사실 그대로 진리로 받고 믿고 순종하면, 그리고 내 삶 속에 살아내면 그것이 바로 생명과 능력의 길입니다. 이번 사순절은 이 말씀 속에 깊이 잠기고 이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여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